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저희 아버지 공방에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진원이한테는 아직 선물을 못 해줘가지고 제 단짝 친구인 진원이에게 어, 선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동생들 챙기느라고 진원이를 많이 못 챙겨준 것 같습니다. 다녀오면 다시 진원이를 잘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마, 고양이 모양의 도마 오늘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아, 내가 너를 위해서 도마를 직접 만들었어.
왜요? 나?
이게 고양이야. 고양이 도마. 이렇게 완성시키는 거거든.
아, 아. 이게 고양이 꼬리구나. <laughs> 지훈이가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 사실 뭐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직접 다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뭐 당연히 하셨겠지만 아마 삼십 퍼센트 정도만 같이 하지 않았을까.
네. 네, 네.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어쨌든 여기로 앞판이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영상을 제가 보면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 난 여기가 앞인 줄 알았어.
요거는 이제
감사합니다.